네, 이번에 이제 레닌의 제국주의론에서 주 비판 대상인 카우츠키의 이론, 특히 초제국주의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카우츠키는 이제 천팔백오십사 년에 태어났네요. 아, 파리 꼬뮌을 청년 시절 때 겪었죠. 그래서 직접민주주의 집산화를 보면서 이제 사회주의에 관심을 가졌고요. 천팔백팔십일 년에 런던을 방문해서 마르크스 엥겔스를 만났죠. 그래서 이제 마르크스 엥겔스의 제자로서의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엥겔스와 함께 이제 마르크스의 유고들을 출판을 합니다. 또 엥겔스가 사망한 이후에는 엥겔스의 유고도 출판하고, 그래서 따라서 이제 막스 엥겔스의 이론적 후계자로 인정을 받아서 사실 이제 막스 엥겔스의 어떤 이론의 황태자, 마르크스주의의 황태자, 아, 그 인정을 받았습니다. 천팔백구십일 년에 베벨 베르슈타인과 함께 라살주의를 극복하고 마르크스주의를 반영한 독일 삼인당 에어푸르트 강령을 기초를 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제이 인터내셔널은 독일 삼인당이 주도했는데 그 카우츠키가 거기 이론가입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칠 년 대회와 천구백십이 년 대회에서 아, 전쟁에 반대하고 전쟁이 초래할 국내적 위기를 계급투쟁에 활용할 것을 결의를 합니다. 아, 이미 천구백 년도에 불황이 오면서, 어, 천구백 년대 불황이 오면서 독점 자본이 형성되면서 이 독점 자본들이 에, 국제적으로 경쟁하면서 각 국가 권력과 결탁해서 군비 경쟁으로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인터내셔널 시기에 전쟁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 반대를 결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이제 점차 수정주의적인 경향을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식민지 노선에는 그 이 반대를 했지만, 식민지 노선에는 반대를 했지만은 혁명 노선에서 실질적으로 수정주의적 경향을 가져가다 보니 천구백십 년 이후에는 마르크스주의의 교황으로서의 권위가 붕괴됩니다. 카우츠키는 이제 그 독일 제국이죠. 어, 독일 제국의 전쟁 부채 결의안 아, 표결 하루 전에, 표결 하루 전에 제국에 의해서 방어적인 전쟁은 정당하다고, 그리고 당이 오히려 정부에게 그런 요구를 한다면서 이 전쟁 부채에 찬성을 하는 거죠. 그 이유는 지난번에 얘기했죠.
독일 삼인당은 이 예산안에 항상 반대해왔다는 거죠. 왜? 전쟁, 전쟁, 군부, 국방부 예산이 포함됐기 때문에. 그런데 직접세가 독일 삼인당의 당론이었는데 그 예산안에 직접세가 들어있었기 때문에 이 전쟁 예산안임에도 불구하고 최초로 예산, 전쟁 예산에 찬성하게 되는 이런 입장을 취한다는 거죠. 카우츠키는 이제 전쟁이 실제 일어나, 일어나면, 일어난 경우에 제국주의 정책을 좌절시키지 못해 전쟁이 일어났다는 걸 지적하고 어쩔 수 없다. 그렇죠? 전쟁이 일어난 이상 각국의 사회주의자들은 자신의 조국을 방위하고 전쟁이 끝나면 서로 용서해야 된다. 전쟁 협력을 합리화했습니다. 마르크스의 직접 수제자죠. 리프크네프트와 그다음에 로자는 이런 주장에 분개해서 결별을 했습니다. 이런 카우츠키 입장은 이제 마르크스 입장과 다르죠. 마르크스는 천팔백, 아, 천팔백육십 년대 후반, 그죠? 천팔백육십 년대 후반, 아, 전쟁이 이제 천팔백칠십 년에 끝나는데 프랑스와 프로이션의 전쟁에 직면을 해서 어, 독일에 있는 동지들에게 어, 이 프레이션, 그죠? 조국 프레이션에 대한 방어적인 전쟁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 프랑스 루이 나폴레옹이 먼저 어, 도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어적인 전쟁을 하더라도 그것은 제국주의 전쟁이기 때문에 노동계급이 동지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했다. 카우츠키는 이런 마르크스의 그 전통을 갖다가 예, 거부한 거죠. 어쨌든 제이 인터내셔널 소속 정당들은 전쟁에 협력함으로 제이 인터내셔널은 붕괴가 됩니다. 그래서 제국주의 전쟁을 내전으로 해서 이 계급투쟁을 통해서 혁명을 달성하자는 레닌의 주장은 러시아에서는 성공했지만 유럽에서는 실패를 했죠. 그 이유는 말했죠. 왜냐하면 러시아의 황제는 끝까지 버텼는데 독일의 황제 카이저는 독일 삼인당한테 권력을 합법적으로 이양하죠. 그 이유는 러시아와 같은 혁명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독일에서는 러시아식 혁명이 실패합니다. 일 차 대전 당시 카우츠키의 독일 삼인당은 선거를 통해 집권할 정도로 의회 정당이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실제로 일 차 대전 직후에 카이저로부터 독일 삼인당은 권력을 이양받습니다. 그러니까 폭력혁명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어, 카우츠키는 처음에는 전쟁에 에, 그 여러 입장을 가지죠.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는 전쟁에 반대하고 전쟁이 실제 일어나면, 일어났을 때는 전쟁에 찬성하고, 근데 전쟁이 일어나서 전비가 증가하고 전쟁이 참혹해지니까 어, 반전 입장으로 어, 전환합니다. 베른슈타인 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에, 원래부터 전쟁에 반대했던 로자 등과 함께 에, 독립사회민주당을 창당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로자는 독립사민당의 좌파로 있다 스파르타를 통해서 독일 공산당을 창당하지만 카우츠키는 반대로 어, 독립사회당 내에서, 독립사회민주당 내에서 사민당과의 통합을 하게 되고 결국은 나중에 전쟁 끝난 이후에 사민당과 통합하게 되죠. 사민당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반면 이제 일 차 대전 끝난 이후에 독일 공산당은 독일 사회민주당에 대해서 사회 파시즘이라고 비판을 하게 되죠. 그렇지만 독일 공산당도 이후에 이제 소련, 그죠? 어, 소련, 어, 코민테른의 입장에 따라서 나치에 맞서서 어, 사회민주당에게 통일전선을 제안했지만 실행되지는 못했습니다. 카우츠키는 이제 사민당에 돌아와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하이델베르크 강령을 기초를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강령은 천구백이십일 년 그전 강령, 괴를치 강령, 민중강령인데 민중강령, 괴를치 강령, 약간 우경화됐죠. 그래서 개혁보다는 혁명에 방점을 두었지만 여전히 개혁을 통한 사회주의라는 기조를 유지하고 있었다. 카우츠키는 이제 러시아 혁명에 대해서 비판적, 독일 사민당의 지도자들은 로자나 몇몇 소수를 빼면 전부 다 도, 아, 러시아 혁명에 대해 비판, 후진국 현상이다. 비판한 이유는 러시아는 아직 그 경제적으로 자본주의가 발달되지 못했죠. 경제적으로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회주의는 시기상조고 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그래서 카우츠키는 어, 러시아에서 민주주의 혁명을, 러시아에서 민주주의 혁명을 옹호하면서 러시아의 멘셰비키를 옹호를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볼셰비키가 그 시월 혁명에서 합법적으로 선거된 제헌의회를 해산시켜 버렸죠. 왜냐하면 제헌의회를 선거를 하다 보니까 중도파와 보수파가 다수였기 때문에 볼셰비키는 소비에트를 무장을 이용해서 제헌의회를 해산하는데, 이 합법적으로 구성된 제헌의회를 해산한 거를 쿠데타라고 하면서 카우츠키가 아, 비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레닌은 다시 또 카우츠키에 대해서 아, 재반박을 하고, 역시 또 카우츠키는 다시 또 재재반박을 하고, 이렇게 됨으로써 아, 레닌과 카우츠키는 대립하게 되죠. 독일 사민당과 아, 러시아 사회민주당, 소련과는 이제 관계가 점차 아, 멀어지게 에, 카우츠키는 이제 그 자본주의 분석을 보면 아, 자본의 집중, 집적, 독점이죠. 자본주의가 발전함에 따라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고 부가 분산되는 이제 주식회사의 기능. 이게 어, 자본주의가 개혁이라는 거죠. 자본주의의 긍정적. 부가 독점되는 것이 아니라 부가 분산되는 주식회사의 기능. 그래서 이러한 주식회사의 기능을 봤을 때, 즉 아직 그 자본이 독점, 극단적인 독점 상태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아직은 붕괴되는 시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마르크스는 정반대죠. 마르크스는 오히려 어, 주식회사는 일종의 집단적 소유죠. 어, 집단적 소유. 그래서 주식회사는 집단적 소유이기 때문에 에, 사적 소유에 기반한 자본주의의 자기 파괴라고 평가했고, 자본주의가 어, 붕괴, 그죠? 자본주의가 붕괴가는, 붕괴해가는 징조라고. 이러한 카우츠키의 수정주의가 에, 라살주의로부터 계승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라살주의는 천팔백구십일 년 에어푸르트 강령에 의해서 청산이 됩니다. 그래서 카우츠키나 베른슈타인은 라살의 후계자가 아니라 마르크스의 후계자죠. 그래서 카우츠키의 수정주의는 라살이 아니라 바로 마르크스주의 자체로부터 유래한 겁니다. 카우츠키와 막스의 주장에 일변 유사한 점이 있죠. 마르크스도 혁명과 의회활동을 모두 인정했죠. 모두 인정했어요. 그렇지만 마르크스는 혁명과 의회활동을 인정했지만 영국 같은 나라에서 어, 선거로서 혁명이 가능할 수 있지만 반동들이 결국은 반혁명을 일으키기 때문에 에, 강제력, 그죠? 강제력에 의한 혁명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주장했기 때문에 어, 평화로운 혁명, 그죠? 평, 일관적인 평화로운 혁명을 주장한 카우츠키와 다르. 카우츠키는 의회투쟁과 아, 직접 행동의 결합을 통한 민주적 개혁을 주장했죠. 의회투쟁과 대중투쟁을 주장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말한 직접 행동이죠. 뭐 총파업과 같은 겁니다. 이런 거는 무장, 무장, 무장혁명 이럴 수도 있고죠. 대중투쟁인데 성공 가능성이 있을 때만 해야 된다. 그 섣불리 하면은 많은 피해를 본다. 그래서 실제로는 소극적이었다. 반면 마르크스는 파리 꼬뮌이 실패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파리 꼬뮌이 혁명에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찬사를 해줘. 그래서 혁명이 반드시 성공 가능성이 있을 때만 정당화되는 것은 아니죠. 어떤 혁명이라는 건 민중의 요구, 또 민중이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성공의 가능성이 불투명하더라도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총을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총을 들는. 이미 천팔백사십팔 년 파리에서, 파리에서 천팔백사십팔 유월 혁명도 노동자들이 공장에서, 국가공장에서 쫓겨나서 어쩔 수 없이 그 혁명으로 길을 가게 되죠. 그래서 혁명이라는 게 반드시 성공 가능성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세에 따라 실패하더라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성공, 혁명이 성공하냐 실패하냐는 해봐야지 않아. 카우츠키는 이와 같이 그 일종의 대기주의죠. 사회주의 혁명은 객관적 조건이 성숙된 이후에 필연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카우츠키가 보기에는 아직도 그 때가 안 왔다. 아직도 물적 토대에서 자본주의가 아직도 생명력이 남아있고 노동자들의 혁명의식은 완전히 깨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 때가 안 됐다. 객관적 조건이 무르익지 않았다. 이러한 것들을 객관적 조건만 탓하고 혁명 대기주의적인 관점을 가는 거죠. 혁명을 물적 조건으로 보는 거죠. 속유유물론과 경제주의에 치우치는 입장. 카우츠키는 이런 입장에서 자본주의가 아직 발전하지, 즉 객관적 조건이 있지 못한 러시아에서는 사회주의 혁명은 시기상조고 민주주의 혁명이라는 볼셰비키 혁명을 비난했다 했습니다. 로자는 카우츠키의 입장에 대해서 유물론과 관념론을 절충했다는 거죠. 그리고 변증법 유물론과 사적 유물론을 왜곡 이해했다. 또 부르주아 국가의 파괴와 프롤레타리아 독재에 대한 모호한 입장을 취했다고 로자가 카우츠키에서 비판합니다. 로자는 이제 노동자들이 주도가 된 계급 투쟁을 통해서 자본주의의 몰락과 사회주의, 객관적 조건도 중요하지만 노동자들이 자발적인 투쟁을 통해서, 계급 투쟁을 통해서 그러한 객관적 조건이 가속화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객관적 조건을 마냥 기다리는 건 아니다. 마르크스 역시 이제 비슷한 관점, 천팔백사십팔 년 유럽 혁명 당시에 유럽은 객관적 조건에 도달하였다고 봤고, 비록 그 혁명이 실패했지만 그 이후에도 경제공황이 발생하면 노동자들의 혁명적 저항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 무슨 말이냐면 경제공황이 발생하면 어, 노동자들의 혁명이 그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확신이 없더라도 혁명적 저항이 가능합니다. 마르크스는 이제 혁명의 객관적 조건에 따라 노동자들의 혁명의식과 혁명의 시작이 기계적으로 지배되지 않으니까 노동자들의 혁명의식과 혁명의 시작이라는 게 반드시 물적 조건, 객관적 조건에 따라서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에 따르면 제국주의 간의 전쟁도 어, 카우츠키와 달리 어떤 객관적 조건에 따라 좌우되는 건 아니다. 그렇죠? 제국주의 간의 전쟁이 반드시 어, 촉발됐던 것들이 배경에는 경제적 동기가 있지만 직접적으로 촉발되는 계기는 경제적인 갈등이 아니라 정치적 갈등 혹은 뭐 우연한 충돌에 의해서도 일어나죠. 그다음에 제국주의 전쟁이 아직은 때가 이르지 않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 이런 카우츠키의 주장은 잘못됐다. 카우츠키의 그런 주장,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거 바로 초제국주의론입니다. 그래서 카우츠키는 이제 일 차 대전 당시에 이 국제 독점 자본의 연합, 트러스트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독점 자본들이 서로 싸우기보다는 서로 협력하면서 자본주의 생명을 연장하는 이러한 것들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초제국주의론이고, 어, 이러한 카르텔 정책을 해외 정책에 이식함으로써 어, 독점 자본, 금융자본들은 서로 어, 싸우기보다는 세계를 공동으로 착취하기 위해서 서로 협력한다는 거죠. 그럴 경우도 있죠. 중국을 착취하기 위해서 어, 서구의 열강들이 공동으로 군대를 조성해서 의화단의 난을 진압을 하죠. 이와 같이 중국과 같이 강력한 식민지를 착취하기 위해서는 서로 협력하기도 하지만 또는 아프리카나 아메리카에서 보듯이 제국주의자들은 서로 경쟁, 전쟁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근데 카우츠키는 그런 전쟁의 가능성을 부정합니다. 독점 자본들이 연합한 세계 카르텔의 자본주의 칠레 내에서 전쟁보다는 협력을 하기 때문에 세계, 세계대전, 유럽에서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카우츠키에 따르면 이제 제국주의의 성격에 대해 현대 자본주의에서는 잉여 생산은 증가하지만 임금 수준이 낮고 그 잉여를 모두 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과소소비가 되고 자본가들 역시 잉여 생산물을 모두 흡수하지 못하고 그 투, 투자, 투자가 부족하다는 거죠. 투자할 곳이 없다. 그래서 과소소비가 이런 위기를 외면하면 외면하려고 잉여자본이 해외로 진출해서 식민지와 제국주의. 여기까지는 맞는 말이죠. 여기까지는 사실 이제 표현만 다르지만은 홉스도 똑같은 얘기했고 로자도 똑같은 얘기했고, 근데 그 뒤에 결론이 다르다. 이 제국주의자들이 필연적으로 전쟁하지는 않는다. 이런 결론을 낸다.
카우츠키의 초제국주의론은 발전된 자본주의 열강이 원료와 식량을 생산하는 일 차 산업의 농업국가를 정복하는, 그래서 그 제국주의의 성격을, 그래서 카우츠키는 이제 제국주의를 자본주의의 최고 단계가 아니라 하나의 정책, 즉 금융자본, 독점자본의 하나의 정책, 잘못된 정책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국주의는 자본주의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금융 독점 자본이 잘못된 정책을 합니다. 카우츠키의 이런 제국주의에 대한 대안은 자본주의 자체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그런 제국주의적 정책, 제국주의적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는 겁니다. 카우츠키는 또 이제 이 경제적 제국주의를 인정한 반면, 그러니까 경제적인 수탈을 통한 경제적 경쟁은 인정했는데 정치적 제국주의죠. 아, 군사적, 정치적 경쟁, 전쟁 가능성은 부정했다는 거죠. 자본주의가 전쟁을 할 만큼 어리석지 않다. 그래서 얼핏 보면 제국주의자가 뭐 아메리카나 아프리카에서 일시적으로 그 무력 충돌을 하고 있지만 그것이 바로 유럽 전쟁, 세계 전쟁으로는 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점 자본이 지배하고 있는 거대 열강들 간에 어, 일반적으로 우발적인 충돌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비폭력적이고 평화적인 관계가 연합관계죠. 이게 초제국주의. 최근에 그리스 공산당의 제국주의 피라미드 주장도 어, 제국주의 간의, 그죠? 평화롭고 협력적인 동맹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음. 냉전 시대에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제국주의자들이 서로 협력을 한 경우가 있죠. 그, 그거를 이제 그럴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제국주의자 이 차 대전까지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과 제국주의자들끼리는 서로 어, 전쟁을 했습니다. 이와처럼 카우츠키는 제국주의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봤기 때문에 내심, 음, 내심 카우츠키는 어차피 안 일어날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 반대를 어차피 안 일어날 거니까 전쟁 반대를 전쟁 반대를 주장했는데 진실한 게 아니었죠. 그래서 실제로 전쟁이 일어나자 카우츠키는 전쟁 협조주의로 태도를 돌변합니다. 레닌은 이러한 제국주의 국가 간의 화해, 또 노동자와 자본 간의 평화를 요구하는 초제국주의론을 비판합니다. 그래서 레닌은 제국주의는 전쟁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 전쟁을 내전으로 전환시키자고 주장을 한 거죠. 유럽에서도 러시아식의 그 혁명이 필요하다는 거죠. 레닌에 따르면 제국주의 국가들은 불균등 발전을 하죠. 영국이 먼저 발전하고 독일은 맨 나중에 발전합니다. 그래서 후발 제국주의 국가인 독일과 미국은 폭력적인 방식으로 영국과 프랑스의 식민지를 재분할해서 전쟁에 개입한다.
초제국주의는 자본주의 생산의, 생산의 집적과 집중이 세계 트러스트, 그러니까 자, 어, 독점 자본 간의 협력으로 나타난다는 경향이죠. 그런데 레닌은 이에 대해서 이건 협력보다는 어, 적대적 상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국제 독점 자본의 트러스트, 협력 체제가 발생하기 전에 어, 전쟁이 일어날 것이고 결국은 자본주의가 사회주의로 대체되는 위기가 올 것이라는 거죠. 증대되는 생산의 집적과 자본의 집중은 음, 불가피하게 계급적 모순과 기타 사회적 모순을 심화시키고 제국주의 국가들의 경제적, 정치적 불균등을 증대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는 제국주의들 간의 세계 분할이라는, 그죠? 불가피한 세계대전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게 레닌의 입장. 그 레닌은 초제국주의, 즉 제국주의 간의 동맹은 불가능하고, 그죠? 이들은 자기들끼리도 어, 착취를 하고 경쟁을 한다는 거죠. 일시적으로는 아, 일시적으로는 그러한 연합이 가능하겠지만 결국은 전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러한 그 레닌의 주장은 일 차 대전과 그 이 차 대전에 의해서 어, 입증됐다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